나도.
Can we dance in the moonlight? Hold hands if the mood's right. Make plans to the sunrise and sleep till noon.
앉아.
I'll take you to the beach, get our toes wet and leave after sunset. And I would do it all again, 'cause I don't want my day to end with always running in circles.
관심 없는데?
근데 원래 예정이 없던.
미리 준비. 어떡해, 왜 이렇게 작아?
너무 웃기지? 야, 너 배 진짜 많이 나왔다.
나 장난 아니야.
아, 힘들겠다. 얘 봐, 진짜 얘 다르다.
어. 정예서는 배가 잘 안 났었는데.
배 만져봐, 엄청 딱딱해.
와, 진짜 다르네?
근데 지나가면 그냥 할머니들이 아들이네 이래. 와, 진짜 작다.
손 만져봐도 돼요?
만져도 돼요.
내 생각보다 훨씬 작아.
야, 손톱 한 1000배 차이 나는 것 같아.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아, 어떡해, 잡았어. 너무 귀여워.
나도.
잡았어, 지금 내 손.
나도 잡아줘. 유튜브로 볼 때는 완전 수호 판박인 줄 알았는데 얘 손씨가 있는데?
근데 약간 정리도 있는 것 같아?
그래? 다행이다.
너 우리 뚜방이랑 결혼시킬 거야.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laughs> 오빠는 왜 이렇게 납치범 같아?
아, 내가 옷이 시꺼멓고 이래가지고.
납치범 같아.
안녕하세요.
요가 언니야.
아.
애기 보다가.
오, 살이 많이 올랐다.
응, 그치?
아니, 지금 이한이도 장난 아니야, 여기가.
그래?
확실히 모르는데 한 1.5 찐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모유 먹으면 얼마나 찌는지 모른다고 막 그러던데?
아니, 모유 먹으면은 잘 안 찌잖아.
응.
나는 섞어서 주잖아.
아, 언니 같이 줘?
어.
힘들겠다.
나 거의 유축해.
왜? 그러니까 잘 못 물어서?
잘 안 물기도 하고 시기 맞추기가 힘들어가지고 그냥 나도 이제 막 엄마랑 같이 있으니까 엄마도 좀 봐주잖아. 그래서 나도 막 나갔다 오기도 하고 막 이러니까 뭔가 맞추기가 힘들어.
음, 음.
어? 안녕? <laughs> 쳐다보네. 어, 얘 수호 아니야? <laughs> 수호가 누워있지?
수 미님이야. 아니, 근데 어떻게 갑자기 났냐고.
나?
응.
아, 양수가 터졌어. 수호야. 수호야. 좋아요. 어.
먹고 싶을 때 줘야 되는데 또 그래도 안 먹는데 너무 웃겨.
그니까.
나 언니랑 이런 얘기 하고 있는 게.
아, 그러니까. 되게 아무렇지 않게.
되게 웃기다. 지금 불과 몇 개월 전만 해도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거든.
이제 맞아, 맞아, 맞아.
우리 막 그냥.
이제 애기 얘기로 이제 계속 애기 얘기지 뭐.
지금은 1시 반이고요. 아기가 잠을 안 자가지고 남편이 안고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앉아?
자.
자.
여러분, 저는 오늘 산부인과 진료가 있어서 가는 중입니다. 아마 마지막 산부인과 진료가 될 것 같아요. 회음부는 지금 거의 통증이 없고 가서 또 자궁이랑 회음부 한번 확인해주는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도너츠 사서 갑니다. 병원 잘 다녀왔고요. 자궁이 다 제자리로 돌아갔고 깨끗해졌다고 관리 잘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리예 목욕했어요. 웜톤 인간 됐어요. 손을 먹어요? <laughs> 뭐야? 왜 안 망쳐? <laughs> 씩.
왔는데 후손들 단체로 한 명도 빠짐없이 안 넘어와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그리고 아르고.
잘 잤어? 애기는 어제 9시에 막수를 했고 지금 7시거든요. 이렇게 재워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일어났어? 미야, 엄마 생일이야. 뜯어볼게.
오.
와, 개 이뻐. 그치?
음.
예쁘다. 실물이 색깔 더 예쁘다. 이거 안고 자야겠다. 저기요. 이거 드시면 안 돼요. 저기요. 저기요. 어우, 잘한다. 어우, 잘한다. 어우, 잘한다. 어우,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해. <laughs> 아이고, 잘했어요.
맛있게 먹고 와.
응.
이쪽 본다, 야, 얘가.
안에 새우 같은 거 있어요. 제빵어
사진? 종류 또 사진 찍지 않아?
커피 먹어도 되지. 찐양복인데?
감사합니다.
음, 음. 잘해.
잘했어요. 원샷 때려버리네.
음,
그럼 나도.
음, 음.
와사비 안 넣었어? 맨날 생일이라고. 애기 옷 선물 사러 왔는데 리에 것도 한번 보려고. 너무 귀엽죠?
요거도 너무 귀여워서 요거 사려고. 귀여워. 그리고 친구 선물은 요거 사려고 합니다. 귀요미. 선물이랑 리에 옷도 하나 샀습니다. H&M도 너무 귀여운 게 많네요. 이거 너무 귀엽다. 제가 고민하고 있는 게 있는데 너무 귀엽잖아요? 이 모자도 세트예요. 가격도 되게 저렴해요. 19,900원. 얘도 너무 귀엽죠? 저는 요거랑 요거 이렇게 두 개 사려고 하는데 4, 6 사이즈 사면 될지 고민되네요. 소주 한잔하고 집에 가겠습니다. 이제 이모랑 삼촌 올 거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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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시끄럽게 해놓고 자니. 오기! 안기!
누구 있어?
완전 애기네.
<laughs> 뭐 애기 처음 보는 거야. 이 순간이 싫어요?
아니, 아니.
너무 이상한데? 너무 이상해.
잠깐만. 여보 먼저 손 닦어.
조용하다.
엄청 순하대.
어, 진짜로. 딱 이거 할 때네.
수호야.
이렇게 발로 차고.
수호야.
수호가 자고 있다고.
수호야, 왜 여기 이렇게 돼 있어? 안녕, 아가야. 헤헤, 반가워, 하영아.
하영아, 너도 좀 아는 체 좀 해봐.
커서 아주 편리할 거야.
아, 귀여워. 이렇게 만들었어.
어, 알겠어.
귀여워. 아, 귀여워.
엄마 누구 안고 있어? 엄마 누구 안고 있어? 안 봐. 관심 없음.
관심 없는데?
어쩌다가 이제 다 부모님이 돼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어쩌다가 이거 한순간에 그것도.
한순간 진짜.
<laughs> 그러니까 한 2년, 3년 안에.
야.
갑자기 생각나는 게 우리 집에서 소주 한 11병 마셨던 게 생각나면서 오늘 저 소주 보면서 그 생각이 나니까 진로 11병 내가 사진 찍어서 그 다음날 보내줬다니까 얘한테.
그러니까.
우리 이랬잖아.
음.
MT인 줄.
어, 그냥 아예.
야, 근데 어때? 출근하니까? 뭔가 애기 너무 보고 싶어? 아니면 조금 괜찮?
너무 보고 싶거든.
어.
와, 그래갖고 그거 내 일하다가 나와가지고 막 화나면 이제 나와가지고 이제 그 캠으로 봐. 애기 막 재밌게 놀고 있네.
어. 아, 아.
동영상 보내달라 하고 보거든.
야, 있었다, 있었어.
아니, 니 나와도 돼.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뭐야 이거 뭐? 돼지야?
왜 이렇게 아주. 그러니까.
I call you pretty, but it never goes as planned.
그랬던 것 같아. 어머머니도 행복했던 것 같아.
You think it's funny, I'm just
와.
I wanna show you in the best way that I can that I'm so in love with you. Try to be serious, but you can never tell. It isn't easy.